자, 클래퍼 펼쳐서, 클래퍼 펼쳐서, 가지고 있는 클래퍼 펼쳐서 머리 위로, 머리 위로, 머리 위로. 펼쳤어. 다 같이 조금 더 목소리 나올 수 있어요. 이 목소리 아니라요. 루시아, 루시아 선수 복귀했죠. 응원의 박수! 자, 루시아 선수 복귀했는 만큼 여러분들 힘찬 목소리로 한번 가봅시다. 루시아! 다 같이 루시아! 루시아 선수가 듣고 힘낼 수 있도록 루시아! 하나, 둘, 루시아! 루시아! 루시아 화이팅! 자, 일단 이제 추천 받겠습니다. 자, 듣고 싶은 선수 누구? 이주아! 자, 여러분들 목소리 하나, 둘, 다 같이 이주아! 우리 이쪽에서는 듣고 싶은 선수 없이 크게 얘기해. 박현주! 머리로 하트! 박현주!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자, 우리 첫 번째 선수 함께 가봅시다. 우리 김혜란 선수부터 갑시다.
여길 봐 까꿍.
다 같이. 자, 여러분들 목소리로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자, 우리 다음 선수는 김나희. 김나희 돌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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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리고. 자, 또 잠깐 설명드리겠습니다. 지금은 박수가 아니었죠. 저희 앞에 저랑 우리 치어리더가 있는 이유는 여러분들 동작 따라 하시라고. 흥국생명! 짜다 짜다 짜! 짜다 짜다 짜! 자, 여러분 제가 여기.